여러분들께 십만 원짜리 부가티 보여드리겠습니다. 비싼 차 보여드린다 이 말입니다. 얘 죽여야 할 것 같은데. 빌랍니다. 나가! 어, 뭐야, 나 왜 세상의 중심이? 뭐임? 서클이 내가 중심 잡힌 듯? 이렇게까지 정확하게 딱 중앙일 수가 있나? 오는 놈 딱 자고요? 글쎄, 내가 부가티를 가지고 있는데 내가 존버를 해야 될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원래 연두색을 좀 더 좋아해서. 맞아, 이거 님들 앞에 계기판 보여요? 디지털이 지림! 지린다잉. 오, 쉣! 사람 있을 것 같았어. 어, 자신 있나봐. 이 비싼 오토바이 기스도 되고. 어, 저 뭐임? 죽이러 가자. 보였으면 죽여야지. 아, 리볼버 존나게 안 맞네. 이름 뭐야? 파니갈레 브이포에스 제이다드. 파니갈레 브이포. 일, 십, 백, 천, 만, 십만. 천구백오십만 원이요? 와, 씨. 어, 보급이다. 갈까? 어? 어? 뭐야? 야두. 뭐지? 집안에 있나? 내가 싸워줄 필요가 없지. 서로 다 나가야 되는 판에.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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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졌다. 날 죽이려고 하나봐. 어. 허허허. 나를 죽이려고 한다.
멈춰. 어디가? 야, 얘 외발, 외발로 운전해서 갔어. 지린다. 거기 섰어. 멈춰. 아, 내가 먼저 섰어야 되는데. 말해! 어? 불렀어. 아이, 미친. 오토바이 굴러 죽었어. 아, 개웃기네. 어, 총소리 너무 많다. 아, 오늘, 오늘 배그 재밌네. 거의 짱구인데? 아이고. 우마쓰기인데? 어? 아이. 어, 쉣. 어. 죽여야 되나, 내가? 나이스. 어? 오. 그리고 왜 총 밖에 있음? 뭐임? 야투. 어, 얘가 보고 죽이면 죽는데? 어.
이제 아니랬구나 이 녀석아. 야뚜 나가 이 녀석들아. 어, 근데 재밌다 배틀그라운드. <laughs> 하나, 둘, 셋, 넷. 와! <laughs> 맛있다. 야, 이게, 이게, 이게 부자지. 응?